아니더냐?
어? 죽었다는 소문이 온 마을에 파다하던디. 아, 자네랑 같이 갔었던 진사댁, 참봉댁 도련님들 그 비명 횡사한 거 몰라?
예이노! 계곡에서 처자를
한 가지 부탁.
여보!
제발 그냥 가셔요.
내일 밤만 지나면은 다 알 수 있을 테니까. 사람이든 여든.
죽인 건 나요. 저도 이젠 인간이 되었으니 서방님 뒤를 따를 수 있을 거예요.